예, 김종필TV 구독자 여러분, 김종필입니다. 오늘은 김종필TV의 100만 원군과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. 같이 인사 올리겠습니다. 인사 올립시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늘 말씀드리다시피 인사가 만사입니다. 인사의 달인입니다.
인사 노무, 예.
한국, 그렇죠. 한국 공인노무사협회 회장.
공인노무사회 박영기 회장입니다. 예.
예, 그 공인노무사회 회장을 17대, 18대 연임.
네, 이어서 연임해서 이제 내년부터 또 2년을 더 하게 됐습니다.
아, 예. 훌륭하십니다. 우리 또 반딧불이 김범수 의장님, 많은 이들과 소통의 달인입니다.
네. 반갑습니다.
예, 간단 명료해요, 이분은. 예. 사족이 없어. 예, 진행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. 예.
예, 예.
아, 저희가 이렇게 이제 밝은 얼굴로 여러분들 앞에 선 이유는 김종필 TV가 제 평생 걸어갈 길이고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을 해야 되는데 함께 가면 오랜 세월 서로 격려하면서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동의하시죠? 그래서 함께 갈 동맹, 동반자, 그죠?
예.
우군으로 함께 참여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사회적 형식에 맞는 세레머니를 하는데 김종필 TV와 한국공인노무사회가 휴먼 MOU를 체결합니다.
아유.
그다음에 반딧불이와 휴먼 MOU를 체결합니다. 휴먼 MOU는 MOU 아시죠? 양해각서. 기관과 기관 간 서로 신뢰를 바탕으로 체결하는 건데 그 앞에 저희는 휴먼을 넣습니다. 그 사람다움을 넣어서 굳게 의리를 지키자 이런 걸 강조하는, 예, 내용은 잠시 후에 소개하겠습니다. 또 하나는 이 두 분들이 저희 김종필 TV의 가치나 소망에 공감을 하고 또 저하고 또 인간적 인연도 깊고 해서 함께 걸어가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그거를 약속하는 의식을 지금부터 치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우리 한국공인노무사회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예. 제가 이제 뭐 1인 5역을 하기 때문에 라이브로 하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잘 나오나요? 예. 예. 자, 마이크 달라고 해서 이렇게 잘 도움을 받고 합니다. 먼저 휴먼 MOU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휴먼 MOU. 이 양해각서는 협약자 상호간의 신의, 협동, 상생을 기본 정신으로 전제한다. 이태 전제가 이렇다는 거죠.
네.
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건전한 상식을 가진 생활인의 사회적 협동을 기조로 한다. 하나, 협약자 단체 상호 간 사회 정치적 권익 증진과 조직 발전에 공조한다. 하나, 협약자 단체 상호 간 회원 확대와 안녕에 공동 기여한다. 하나, 헌법 정신을 실현하는 주권자 행동에 공조한다. 2019년 11월 25일 김종필TV 대표 김종필, 한국공인노무사회 회장 박영기.
영기.
아, 예.
네, 도장.
이거 네, 휴먼 MOU 도장. <laughs> 자, 이렇게 찍습니다. 예. 이 휴먼이 지금 이런 겁니다. 예. 그다음에 이제 위촉장. 여러분들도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. 아, 1호입니다. 1호. 아, 1호. 성명 박영기, 소속 한국공인노무사회 회장. 위 사람을 유튜브 김종필TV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. 2019년 11월 25일 김종필TV 대표 김종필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네.
대환영 감사합니다.
네.
우리 요거 이렇게 들고 한번 찍고, 예.
예, 예.
예. 예, 아, 뭐 그냥 많이 잘 찍혔습니다.
아, 네.
예, 다음 또 우리 2호가 계시기 때문에 좀 들고 잠깐만 기다려 주시고요.
네, 예. 제가 들고 있겠습니다. 예.
자, 또 2호입니다. 원래 1, 2, 3으로 나가는 거 아닙니까? 휴먼 MOU. 이 양해각서는 협약자 상호 간의 신의, 협동, 상생을 기본 정신으로 한다. 위와 동일하니까 생략하겠습니다. 2019년 11월 25일 김종필TV 대표 김종필, 기아자동차 반딧불이 의장 김범수. 이거 한번 또 체결했으니까 이분이 그 과묵하시고요. 액션은 아주 뭐 저보다 훨씬 뛰어나게 실천력 있는 분입니다. 자, 위촉장 낭독하겠습니다. 제2호 성명 김범수, 소속 기아자동차 반딧불이 의장. 위 사람을 유튜브 김종필TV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. 2019년 11월 25일 김종필TV 대표 김종필. 자, 고맙습니다. 대환영합니다. 예, 예. 아, 우리 또 같이 역사적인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얘기한 대로 KBS 진품 명품 같은 프로그램에 약 30년 후에 이 MOU 체결한 것과 또 위촉장 이게 약 한 1억 이상을 호가하지 않을까 하는 그 기대를 하면서, 예. 나오셔서 우리 같이 이렇게 들고, 예.
아, 예, 그렇죠.
이렇게 들고 이제 이렇게 같이, 아, 예. 조금만 더 위로 들으실까요? 예. 예. 기쁜 날입니다. 우리 이의종 PD가 되게 이게 진지 버전이라 좀 웃겨주고 그래야 우리가 또 같이 <laughs> 밝은 그죠?
예.
예. 잘 찍히고 있나요? 예. 아, 이 MOU 체결과 홍보대사 위촉을 전 국민들이 축하하고 있습니다. 박수 한번 우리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!
우와, 우와, 박수 소리가 엄청나네.
<laughs> 아, 각계각층 대표 한 분당 1,000만 명 대표이기 때문에 4천만 명이 지금 우리, 아이고, 예, 고맙습니다.
예. 아,
자, 우리 이제 화이팅 한번 해야죠. 종필 한번 가자 합시다. 자, 두 분 다 보다 한 해 두 해 후배인데 종필 하면, 아, 제가 하면 그렇죠.
가자. 예. 그리고 저희가 종필아 하면 다 같이 가자.
니네가 하면 제가 가자. 예, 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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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후배들 하는 게 좋아요. 자, 하나, 둘, 셋.
예, 예, 예.
종필아, 가자!
종필아!
아, 같이 같이 하실 거예요?
이거 이렇게 같이 해야지. 아, 처음부터?
그러니까 그러면 가자는 혼자 하시는 걸까요?
종필아는 아니 같이 하자고.
같이 좋습니다.
같이 가야지 그래도.
예, 둘이 종필아 가자.
종필아는 니네 둘이 하고요.
예, 다 같이 가자.
그렇지, 그렇지.
예.
아, 머리들이 좋아.
예, 예, 예.
자, 하세요.
하나, 둘, 셋.
종필아!
종필아!
가자! 아, 그래.
아, 다 같이 하는 거예요? 다시 한 번 더.
아, 네.
<laughs> 이게 짧게 하는 게 NG가 더 잘 나.
아, 힘드네. 예, 예. 아, 그러니까.
사실.
대사가 긴 게 쉽고.
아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자, 이제 알았죠? 이제 니네 둘이 <laughs> 준비하면 우리 셋이 동시에 가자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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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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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후에.
그러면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자,
하나, 둘, 셋은 저희 PD님이 손으로 해주세요.
네, 한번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
예. 종필아! 가자!
아, 자, 우리 힘만 이걸 맞춰 이제 이거 찍어 이렇게.
아, 예. 예.
짠.
짠.
<laughs> 예, 서로 발전에 큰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
파이팅, 파이팅.
화이팅! 화이팅!
네.
파이팅 하십시오.
아, 왜 우리 동지 여러분.
예.
아, 자, 맞춰도 되죠?
네.
고맙습니다. 아, 자, 아,
아, <laughs> 아, 이거 1호 줘요, 1호. 제가 이 명예대사는 처음 해보는데.
예, 예, 아, 이게.
<laughs>